안녕하십니까, 이플김쌤입니다. 오늘 경신고등학교 영어 비오 회 어, 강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그렇게 막 복잡하게 어렵거나 그러지는 있습니다. 조금 <laughs> 어려워. 어, 고등학교 일 학년이라는 것을 감안을 해봤을 때는 뭐 그래도 뭐 해야지 뭐 어떡하겠니. 어, 바로 시작을 합시다. 자, 오 다시 일 번. 자, 얘는 이제 세계 보건이라고 하는 것이 어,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일을 하는 다른 직업군과 마찬가지로 어떤 강력한 사회적, 경제적인 힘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어떤 제도이다라는 것이 이 글의 핵심이다. 자, 세계 보건은 사회적인 개념이야. 무엇에 대한, 자, about which는 and about the social concept 이거하고 똑같은 거지. 그리고 그 사회적인 개념에 대해서 there is 뭐가 있다. 수많은, a great deal of는 수많은 오해들이 있다. misunderstanding. 심지어는 누구 사이에서, those는 사람들이야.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are part of it, 그것의 부분인 사람들 사이에서도 오해가 있다. 여기서 그것이 뭘까? global health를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국제 또는 세계 보건 그 분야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끼리에서도 사이에서도 오해가 있다. 자, 그게 뭔데? 이 세계 보건 업무는 다른 생산적인 활동과 마찬가지로 예를 들면 뭐 국가, 가족, 그 다음에 스포츠 이런 것들과 마찬가지로 수일치 잡아야 돼. is 뭐다? 사회적인 제도다. 쌤이 그 지금 준 자료에 보면 사회적인 제도라기보다는 사회적인 기구라고 되어 있는데 사회적인 제도가 맞아요. 그 사회적인 제도라고 고치시고 사회적인 제도이다. 수일치 꼭 좀 잡아주시고 which is가 여기서 생략되면서 완전하게 통합된, integrate는 타동사인데 뒤에 지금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수동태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social institution 꾸며준다. 자, 무엇으로 통합되고 또 뭐에 의해서 영향을 받냐면 우리의 다른 사회적인 제도들에 의해서 또는 기관들의 기관들의 그 구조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 그 구조들 속으로 통합이 완전히 되어지는 사회적 제도다. 다시 쉽게 얘기하게 되면 세계 보건은 한마디로 뭐다? 사회 제도다 이거예요. 사회 제도다. 되겠죠?
자, 일하는 사람들, 세계 보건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본다. 뭐를? 그 주제를 뭐를 통해서? 렌즈를 통해서 본다. 그러니까 약간은 이 렌즈가 의미하는 게 선입견, 자기들만의 생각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 렌즈는 만들어진 거죠. 누, 무엇에 의해서? 그들의 사회적인 경험에 의해서. 그들의 사회적 경험은 어디에서 발생을 하는데 이와 같은 사회적 제도에서 발생을 한단 말이야. 세계 보건 업무는 인간의 생산적인 활동이다. 무엇하는? Takes time and money. 돈과 시간을 요구하는. 그래서 그 결과로 돈과 시간이 요구되어지니까 돈과 시간을 가진 힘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끌어지겠죠. By 이끌어진다. 그리고 또 이 directed 지시되어진다. 무엇에 의해서? 그와 같은 힘들에 의해서. 근데 이 힘들은 어떤 거야? 통제력을 가지고 있는 거지. 주격관계대명사. 자, 무엇에 대한? 돈과 시간에 대한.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이게 막 되게 공명정대하거나 그러지 않고 힘 있는 그 제도들에 의해서 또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끌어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건 뭐 내 생각입니다만 여기는 없고 좀 그들에 의해서 좌지우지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사람들은 그들의 생계 유지를 번다란 얘기는 돈을 번다는 얘기야. 뭐 함으로써? 얘들이 일이잖아, 일. 세계 보건 업무를 하면서 그 결과로 지배적인 사회 경제적 힘이 어디에서? 사회에서의 힘이 determine 결정을 한다. 자, 이거 내가 그 준 자료에 보면 determining이라고 돼 있을 건데 그거 좀 수정을 좀 해주세요. determine이다. 자, 상당할 정도로 결정을 한다. 왜냐하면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본동사니까. 세계 보건이 무엇에 대한 것이며 어떻게 그것이 추구가 되어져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방법을 결정을 한다. 됐죠? 그러니까 이 지배적인 사회적 경제적인 힘들이 세계 보건에 영향을 미친다 이거잖아, 포인트는요. 그지? 그래서 주제를 보면 Global health is influenced and determined by social and economic forces 이 정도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간단하게. 자, 해석을 하면 global health는 영향을 받고 결정이 된다. 사회적, 경제적 힘에 의해서. 자, 그 다음에 요약은 쓰면서 한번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 다시 이 갈게. 자, one way to ensure that our observation remain objective. 지금 이 부분이 거의 그래 주제예요. 우리의 관찰들이 객관적으로 유지가 되는 것을 확실하게 하는 한 가지의 방법은 여기 주격보 노란색이 그래 주제.
quantify라고 하는 것은 수량화하다는 거지. 수량화하다, 정량화하다. 그것들을 정량화하는 것이다. 뭐 함으로써? 셈으로써, 측정함으로써 또는 측정 도구를 사용함으로써. 됐습니까? 이게 포인트야, 진짜로. 이 small, 작다라는 의미는 다른 것을 의미한다. To different people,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게 무슨 말인가? Ladybug은 무당벌레거든. 무당벌레는 작아. 무엇과 비교를 했을 때? 개하고 비교를 했을 때. 그러나 개는 작아. 뭐하고 비교했을 때? Compared with 두 번 나왔다, 그지? 시험 문제 나올 리는 없다는 얘기지. 똑같은 걸. 자, elephant, 코끼리와 비교를 했을 때 작다. 그러니까 상대적이라는 거야, 크기가. 그런데 이것이 객관적이 되려면 숫자로 측정을 하면 된다는 거잖아요. 자, adding numbers 또 마찬가지 숫자로 측정하다는 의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한 거고요. 여기가 주어야. 숫자를 더하는 것이 도와준다. remove 제거하는 거를, 뭐를? 해석과 의심을 제거하는 것을 도와준다. 요렇게 통째로 잡으시고, 자, help 다음에 to 부정사, 동사 원형 둘 다 다 올 수 있다. 알겠지? 자, 작은은 주관적이야. 그런데 one inch across, 즉 일 인치 정도는, 즉 일 인치는요. 폭이 일 인치라 해야 되나? 폭이 일 인치는 그렇지 않다. 뭐 그렇지 않다? Subjective 뒤에 생략되어 있는 거지. 주관적이지 않다. 측정을 해라. Whenever you can. 네가 할 수 있을 때마다. Estimate. 측정해라. When you can't. 네가 할 수 없을 때는. 그러니까 이건 수치를 재는 거고 이건 측정을 하는 거야. 그러나 항상 use 사용을 해라. 이 두 가지 경우 모두에서 숫자 값을, 숫자입니다. 숫자. 어, 숫자 값을 사용을 해라. 음. 자, instead of saying there are many lights on the ceiling above the woman in Edward Hopper's Automat. Automat이 자동 판매 식당이야. 자동 판매 식당에서 있는 한 여성 머리 위에 천정에 많은 등이죠, 등. 많은 등이 있다라고 말하는 대신에 note 이렇게 말해라. There are two rows of seven lights. 일곱 개의 이 두 열에 일곱 개의 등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해. 이게 더 객관적이라는 얘기죠. Rather than stating that there are a few chairs in the scene, 그 장면에서 몇 개의 의자가 있다라고 말을 하기보다는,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요게 이제 본동사지. Be specific 보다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라. 자, 선생님 여기에서 말하라는 게 없잖아요. 의미상으로 그렇다고. 구체적이 되어라 이거잖아. There are three dark wooden armless chairs visible. 보이는 팔걸이가 없는 나무로 만든 세 개의 어두운 색의 의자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더 정확하다는 얘기죠. Even phenomena can, that cannot be counted or measured. 셈을 할 수가 없고 또는 측정되어질 수가 없는 현상들조차 can be quantified. 뭐 될 수가 있다? 수량화되어질 수 있다. Instead of saying, 말하는 대신에 뭐라고? 접속사 that 이하라고. The dog is smelly. 이 개가 냄새가 난다라고 말하는 대신에 어, 컴마 quantified, 그것을 정량화해라. 자, on a scale of one to five being the worst. 즉 최악으로 이거지. 여기서 being은 지금 five 지금 꾸며주는 거고, 즉 최악으로 일에서 오까지의 범위로 냄새 emanating from the dog, 개로부터 나오는 이 풍겨져 나오는 냄새는 four, 네 번이다, 사 번이다, 사 번. 그러니까 네, 네 단계 정도에 들어간다. 이렇게 보는 게 어, 좀 더 객관적이다 이거지. 자, 요 관찰. 관찰이 객관적으로 유지되도록 하는 한 가지 방법은 측정 도구를 사용해서 측정하거나 추정하여 정량화하는 것이다. 이게 포인트예요. 되겠나? 그래서 quantific, 자, quanti, 아이, quantification. Quantification is the way of becoming objective when observations are described. 관찰이 묘사가 되어질 때 객관적이 되는 방법은 정량화하는 것이다. 이거잖아요. 됐어? 적어놓고 꼭 외우기를 바랍니다. 자, 오 다시 삼 번 갈게요. 자, 심리적인 수준에서 자, 이 사생활이라고 하는 그 사생활 규제는 의미를 한다 또는 나타낸다. 선별적인 감시를 무엇에 대한? 가까움과 열린 것, 그리고 그 자아 또는 그 자아가 들어가 있는 또는 뭐 한 그룹의 그 접근의 선택적인 감시를 의미를 한다. 자, 무슨 말이냐? 내가 내 사생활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어디까지 허용을 할지에 대해서는 내가 선택을 하는 거잖아요. 그게 선택적 감시야. 되겠니?
개인적인 이제 사람들끼리의 그 공간은 intrapersonal이니까 이게 사람들끼리는 아니네요. 내 나만의 공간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나만의 공간은 의미한다. 필요성을. 정보의 사생활 또는 심리적인 조용함을 위한 필요성을 나타낸다. 뭐 사이에? 자아와 다른 사람들 사이에. 별거 어려운 말 아니죠. 그냥 한국 영어로 돼 있으니까 좀 어려운 거지. 음. 내 혼자 있고 싶어 한다. 이게 바로 이 privacy라는 얘기잖아요. 맞죠? 자, privacy regulation is a major concern in many Western social environment. 많은 사회, 이 서구 사회 환경에서 주요한 걱정거리기는 또는 관심거리긴 하지만 while 뭐뭐인 반면에 사생활 규제가 이 서구 사회에서는 좀 중요한 문제인데 이 문제가 may not be seen 보여지지 않을 수도 있다. as very critical. As는 뭐뭐로서 매우 중요한 것으로서 보이지 않을 수도 있다고. 어디에서? 많은 집단적 문화에서는. 자, 집단적인 문화는 개인적인 어, 사생활보다는 집단성을 더 우선시 여기겠죠. 그러니까 사생활이라고 하는 거 그렇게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거지. 여기서 이제 중국이 예를 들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사실상 the concept of privacy, 그 사생활에 대한 생각은 carries heavily negative connotations. 가진다 이거야. 그 가진다. 뭐 들고 다닌다. 얘가 무슨 뭐 가방처럼 들고 다니진 않겠죠. 심하게 부정적인 의미를 가진다. 어디에서? 당연히 집단적인 많은 문화들에서. 됐죠? 자, 예를 들면 중국어가 있는데 어떤 중국어냐? 아주 긴밀하게 correspond to 뭐뭐 일치하는 pro, 자, pro, privacy라는 개념과 일치를 아주 가, 가까이는 아닙니다. 밀접하게 하는 중국어는 이렇게 수일치. 자, secretive, 비밀적인, 그리고 이기심 이와 같은 단어다라는 거야. 이게 부정적이지. Both of which 이 두 단어 모두, 이거 두 개를 다 얘기하는 거야. 이 두 단어 모두. which는 접속사 더하기 대명사니까 접속사에다가 대명사 이런 식으로 더해주면 되겠죠. And both of them 그것 둘 다가 이거 다시 이제 주어가 되는 거고 have heavy 뭐를 가진다? 발음하기도 힘든 경멸적인 의미를 가진다. 됐죠? 이런 거 배우지 마라. 이런 거는 뭐 학교 쌤들도 모를 거야.
자, this is not to say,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이런 건 이제 순서 문제 같은 것도 뺄 수 있지. 자, 중국인들이 do not need personal privacy or space, 개인적인 사생활 또는 공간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다. 그것은 단지 implies, 의미를 한다. 접속사 that 이하를. Many Chinese believe, 많은 중국인들이 믿는다는 거야. 뭐를요? 합리적인 interconnection, 상호 관련이 should override, override는 뭐뭐보다 우선시되다. 요렇게 정리를 해주세요. 뭐뭐를 막 이기다 이렇게 하지 말고. 자, the importance of personal privacy, 개인적인 사생활의 중요성보다 우선시 되어야만 된다는 거지. 관계적인, 관계적인이네. 관계적인 상호 연결이. 그러니까 사람 간의 관계가 개인의 사생활보다 우선시 되어야 된다라고 믿는 거야. 어디에서? In everyday interactions. 자, 그, 사, 이 일상적인 상호 작용에서 되겠죠. 자, moreover, 게다가 이게 이제 이게 합리적으로 말이 되는 거야. 이 사람이 사람의 밀집도입니다. 그러니까 인구 밀집도와 crowded, 밀집된 환경의 조건은 사람들이 빼곡하게 있는데 무슨 사생활 보호가 되겠어? Make it virtually, 사실상 요게 목적격 보어, 불가능하게 만든다. 뭐 자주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가목적어, 그 다음에 의미상 주어, 뒤에 to 부정사 나오겠지? to 동사원형, 진목적어, K, F, C, M, T. 우리 학원 애들은 기억해야 됩니다. 이건 못하면 진짜 인간이 아닌 거야. 이건 우리 학원 애들은 진짜 알겠니? 자, 여기가 가목적어 it이 들어가면 뒤에 형용사, 여기가 가목적어 들어간지 어떻게 알아? 뒤에 반드시 to부정사나 that절이 나온다고 했지. 얘들은요. 오형식에서 주로 사용하는 애들이라서 keep, find, consider, make, think 이런 거 되겠습니까? 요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다. 아, 이거 맨날 하는 소리 맨날 하면 한 번씩 이렇게 우라가 치밀 때가 있어요. 좀 이해해 주시고. 자, to maintain personal privacy or interpersonal space. 요게 목적어야. 개인적인 사생활 또는 인간 상호관계의 공간을 유지를 하는 것이 많은 아시아 계열에 있는 국가들의 사람들에게 불가능하게 만든다. 되겠죠? 이와 같은 국가들. 사람들이 빼곡하게 있으니까. 되겠나? 중국은 땅덩어리 엄청 큰데 뭐 인구가 많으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자, 정리. 프라이버시 규제는 폐쇄성과 개방성 또는 자아 또는 자신의 집단에 대한 접근에 대한 선택적 감시를 의미한다. 뭐 말은 어렵지만 그냥 뭐 어, 사람마다 다르다, 국가마다 다르다, 뭐 이거고요. 사생활 규제는 사, 서구 사회 환경에서 주요한 관심사이지만 집단주의 문화에서는 상당히 부정적인 의미를 내포할 수 있다. 그 밑에 거 확인하면 되겠죠? 오케이. 자, 주제 또 영어로 또 돼 있을 때 또 틀릴 것 같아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자, about privacy regulation, 즉 이 사생활 그 통제에 대한 다른 관점, 뭐에 따라서? 문화에 따라서, depending on cultures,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잡아봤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갈게요. 오 다시 사 번. 자, as to는 여기서 접속사가 아니고 전치사, 전치사. 그리고 to는 to 부정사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전치사 to는 뒤에 동명사가 와야지 ing 된다는 거 꼭 확, 확인해 주시고요. 자, 확인 안 하면 뭐 진짜 뭐. 자, how to evade predator 했어. 자, evade는 피하다라는 거지. 그 포식자를 피하는 방식을 배우는 것에 관해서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There is one interesting experiment. 흥미로운 실험이 있다. 구피에 대한. 자, 여기서 that 잘 보면 뒤에 is 나와 있지? 선행사가 experiment 이 때문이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수의 일치 잡으라고 선생님 표시해 놓은 거고 worth 다음에는 ing, worth ing 뭐뭐 할 가치가 있는. 자, 그러니까 보고를 할 가치가 있는 구피에 대한 흥미로운 실험이 있다. 그럼 이 실험을 왜 했겠어? 어떻게 어떻게 얘들이 포식자로부터 도망을 치느냐, 그것을 학습을 하느냐, 이걸 봤겠죠. 됐지? 다 때려치우고 얘가 길렀어. rear라고 하는 것은 기르다. 구피를 길렀다. 두 가지의 다른 조건에서. 자, 그 조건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두 개로 이렇게 나눠놨다. 한 그룹은 contact with 하게 되면 뭐뭐와 접촉하는 성인 구피와 접촉을 자, 했다. 근데 이 성인 구피가 종종 그들을 쫓았어. 뒤에서. 요게 한 그룹이고요. 반면에 자, 또 다른 그룹, one group, the other group. 한쪽은 one, 나머지는 the other 이렇게 잡아주셔야 되겠지. 그 그룹은 보거나 그냥 성인의 냄새를 맡았어. 성체의 냄새를 맡았다.
그런데 could not be chased by them. 그들에 의해서 쫓기지, 쫓길 수는 없었다. 그러니까 쫓기는 경험을 한 놈과 안 한 놈이죠. Later in life. 나중에 훗날에 they were 생략되어 있는 거야. 그들이 두어졌을 때 어디에? In the presence of predatory fish. 즉 포식자, 물고기의 존재 속에 두어졌을 때 첫 번째 그룹 얘들은 뭐 했는데? 경험한이다. 어디에서? In being chased, 즉 쫓기는 경험을 한 첫 번째 그룹. If only, 단지 그들이 they were 생략 by the same species, 같은 종에 의해서 쫓기는 경험만 했지만 그런 쫓기는 경험을 한 첫 번째 그룹은 도망을 치더라는 거죠. Escaped from predatory fish. 포식 물고기로부터 more often, 보다 더 자주, 뭐보다는 다른 놈들이 도망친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did는 여기서 escaped의 대동사다. 이거를 were 이 카마 안 된다. 알겠지? 자, it seems that it은 여기서 가주어고요. that 이하가 진주어. Experience gained, gained 피피 얻어진 도망을 치면서, 즉 같은 종으로부터 도망을 치면서 얻어진 경험은 아마도 transfer, 이 전달될 수가 있다. 다른 맥락으로, 다른 환경으로 전달된다는 얘기는 바뀔 수 있다는 얘기죠. 자, and used, 그리고 사용될 수 있어 포식자로부터의 도망에. 됐나? 이 fry라고 하는 게 이제 새끼 물고기래. 치어라고 하던데 새끼 물고기의 being chased, 쫓김을 당한 경험. 얘가 주어가 되겠죠. 경험은 누구에 의한? 한 부모에 의한 되겠니? 그래서 부모가 쫓, 쫓는 그런 경험을 하게 해준 물고기, 그리고 taken into, 그것의 입으로 안전하게입니다. For safe, 아, safe, 에이, for safe, 안전하게 그것의 입으로 들어가짐을 당한 경험. Carrying back to the nest, 둥지로 다시 그것을 싣고 가려고 이제 뭐 가면 가는 그 입속으로 들여가짐을 당한 그리고 쫓김을 당한 그 경험은 되겠니? 물고기 가다가 어미가 또는 그 아빠가 입을 쪽 벌려가지고 얘를 쫓아가다가 입속에 쏙 넣고 그래 둥지로 간다는 얘기잖아요. 어찌 됐든 간에 이런 쫓김의 경험을 하는 거 아니야. 맞지?
자, 그와 같은 경험은 도움을 줄 수 있다. 이 새끼 물고기를 to avoid, 뭐 할 수 있도록, 피할 수 있도록, help 목적어 to부정사, 이 포식자를 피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다. 나중에 삶에서. 자, as reported, 보고가 된 것처럼 일부의 큰 가시고기류 개체에서 보고가 되어진 것처럼. 자, 이렇게 해서 글의 주제를 잡아보면 포식자를 피하는 방법이고요. 쫓기는 경험은 포식자로부터 더 자주 탈출할 수 있게 해준다. 이게 글의 포인트겠지. The way of learning to escape from predators, experience of being chased. 이렇게 정리를 꼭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강의 마치도록 하겠고요. 아, 지금 뭐 찍어야 되는 게 아직 네 컷이나 남아서 마음이 좀 급합니다. 모의고사 이제 막 끝냈고 하기 때문에 또 교과서도 있고 우리 경신 미쳐버리겠네 아주. 조금만 더 힘내시고 찍어주는 대로 강의 잘 보시기 바란다. 자, 이상 마칠게요.